창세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요셉의 인생에 함께하신 하나님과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이루어가시는 역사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요, 굉장히 드라마틱한 엔딩을 향해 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 용어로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굉장히 해피엔딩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나누면서는 요셉의 인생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서 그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을 살펴보고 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이루신 역사와 일이 무엇이 있는가. 사실은 우리가 표면적으로 볼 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이 요셉의 이야기에 숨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그것들을 살펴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을 더욱더 묵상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들으시면서 상상력을 이렇게 발휘하셔야 합니다. 거룩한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이 스토리를 한번, 요셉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상상해 보시면서 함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한번 많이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17세의 어느 날, 17살의 어느 날 요셉은 노예 신세로 전락해 버립니다. 요셉은 사실 17살이라고 하지만 부모님의 그 치마폭 속에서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란 굉장히 유약했던 인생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노예가 됐다? 굉장히 힘들고 그냥 말로 하지 않아도 상상만 해도 얼마나 그 17살의 나이에 충격이 컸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부모의 그늘을 하루아침에 벗어나버린 그 온실 속 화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온실 속 화초에 그늘이 되어주시려고 그 인생에 찾아오십니다. 너무 극한 상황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극한 상황 가운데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유약했던 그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노예임에도 불구하고 복을 누렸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보았죠. 그렇게 승승장구해서 보디발의 그 집에 총무까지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잘 나가다가 드라마틱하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으로 축복을 누리다가 한순간에 굉장히 억울한 일을 당해서 정말 인생에서 더 떨어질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정말 잘 승승장구하다가 하루아침에 그냥 또 감옥에 갇혀버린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가장 사랑받는 그 아들에서 감옥에 갇힌 죄수 신세가 되기까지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 인생의 그 어린 나이의 짧은 시간에 굉장히 파란만장한 삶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스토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파란만장한 삶보다도 더 중요한 것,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을 떠나지 않으셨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대목입니다. 그렇게 정말 파란만장하게 감옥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감옥에 갇혀있던 그 황제인 바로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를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두 사람이 이렇게 꿈을 꾸죠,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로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술 맡은 자가 다시 복직될 때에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할 때만 해도 요셉은 하나님께서 또 길을 여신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마 요셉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면서 느꼈겠죠. 아, 다시 이 감옥에서 내가 나갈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일찌감치 주셨구나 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술 맡은 자에게 말하죠. 복직될 때 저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경에서는 그 술 맡은 자는 요셉을 까마득히 잊어버립니다. 그렇게 요셉은 하루 이틀 기다렸을 거예요. 아, 이제 곧 소식이 올 때가 됐는데, 아, 이제 내가 여기 죄 없이 갇혔다는 걸 알고 꿈을 해석해 준 거를 알면 이제 나를 그 술 맡은 자가 누군가에게 얘기해서 사람이 올 때가 됐는데 하루 이틀, 3일, 일주일, 한 달 기다리는데 아무 소식도 없이 깜깜무소식으로 그렇게 몇 달 그리고 몇 년이 흘러버리는 것입니다. 몇 달이 흐르며 몇 년이면 어떻게 했을까요? 소망을 잃어버렸겠죠. 아, 그 기회를 놓쳤구나. 본인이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기회가 일찌감치 찾아왔다고 느꼈겠지만 사실 하나님의 때는 요셉이 생각한 때와 달랐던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은 한 번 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때가 아니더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는 따로 있구나라고 아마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때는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때에 찾아왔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제 몇 년이 흘렀겠죠. 옥에 갇힌 채 이렇게 소망 없이 살아가던 요셉이 어느 날 갑자기 바로 왕의 부름을 받게 되죠. 생각도 기대도 하지 않았던 그때 바로 하나님의 때가 임한 것입니다. 이제 완전히 내려놓고 아, 난 이제 소망이 없구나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드디어 때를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된지 여러분 다 아시죠? 요셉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실패한 막장 인생, 감옥에 갇힌 죄수 신세에서 하루아침에 또 세계 최대 강국의 국무총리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이거 사실 소설로 쓰려고 해도 이런 스토리는, 이런, 죄송합니다. 성경을 이렇게 표현해서 이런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막장 스토리라고 말하죠. 너무 말도 안 되는 스토리잖아요. 감옥에 있던 죄수가 어느 날 그 다음날 갑자기 한 나라의 국무총리가 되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고는 이런 스토리는 만들어낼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로 요셉은 자신이 그런 꿈을 해석해 주면서 사실 본인도 그냥 감옥에서 나가는 정도까지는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리고 다시 보디발의 집에 가서 억울함을 풀고 다시 그 집에서 일하면서 가정 총무로 일하는 것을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요셉 자신도 그런 꿈을 해석해주며 국무총리가 될 거라고 아마 꿈에도 생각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외국에도 조셉, 그러니까 요셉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 이름을 요셉이라고 지으실 때 부모님들은 요셉의 그 드라마틱한 인생을 흠모해서 그 이름을 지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그러나 요셉의 이름의 축복은 사실 드라마틱한 인생보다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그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크게 쓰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라는 이름의 의미는 어떠한 그 축복돼서 잘 살았더라, 드라마틱한 인생이 되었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렇게 성공했더라가 아니고, 사실 그 이면에 숨은 것은 요셉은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역사에 정말 크게 쓰임을 받고 하나님의 역사를 준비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 자신은 사실 몰랐어요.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뜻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요셉 덕분에 이스라엘과 그 모든 식솔들, 성경에서 한 70명 정도 됐다고 말을 합니다. 70명 되는 사람들이 굶어 죽을 위기를 넘기고 삶의 터전을 얻는 드라마틱한 엔딩을 연상하게 되죠. 그리고 요셉 이야기의 결론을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더라라고 동화 속 엔딩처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그런 엔딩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는 동화가 아닙니다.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
요셉의 이야기는 성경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그럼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아야 할 것은 해피엔딩으로 끝났더라, 행복했더라, 하나님 잘 믿으니까 이렇게 됐더라가 아니고 사람은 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역사, 숨겨진 그 역사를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 이 행복한 결말을 가진 이 이야기 그냥 기분 좋으라고 성경에 삽입되어 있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왜 요셉이 이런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야 했는지, 그저 한 가족을 굶어 죽을 위기에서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렇게까지 파란만장한 인생으로 준비하신 걸까라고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한 가정, 특별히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께 선택된 그 가정, 가문, 그 가문을 죽음의 위기에서 구해내기 위해서 미리 준비되었다라고 말해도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요셉의 이야기는요, 이스라엘 성경 역사상 가장 중요한 구원사인 출애굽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역사적 발판으로 사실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왜 그러한 인생을 살아야만 했는지는 하나님께서 요셉의 고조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창세기 15장 13절로 16절까지의 말씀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멘. 여러분, 사실 아브라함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후손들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이미 예언하셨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미 말씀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방의 객이 되게 하고 그리고 그곳 가운데서 구원해 내신다는 역사를 이미 말씀하셨고, 사실 그 이방의 객이 되는 그 첫 발판이 바로 요셉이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어 그리고 그곳으로 요셉의 가족들인 이스라엘이 옮기고 거주해야만 했던 사건, 바로 이것이 요셉의 이야기에 숨겨진 하나님의 깊은 뜻이자 역사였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요셉은 이집트로 노예 신분으로 가게 되었죠. 아마 요셉은 죽는 날까지 본인이 왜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을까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 내가 우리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구나 라고까지밖에 생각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예언과 말씀은 아브라함의 후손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도 그리고 야곱도 그리고 요셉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오직 아브라함만 안 채로 죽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역사는 성경을 읽는 우리들은 알고 있는데 성경 속에 있는 인물들은 왜 자신이 이러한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모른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 전문용어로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말하죠. 작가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읽는 사람들도 왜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앞에 나와 있어요. 창세기 15장에 나와 있으니까 알죠. 그런데 이 실제 등장 인물들은 왜 그렇게 살아야 했는지에 대해서 알지 못한 채 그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묵묵하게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이스라엘 전체 가족을 그 이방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기근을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기근이 있어야만 그 삶의 터전을 떠나 그 기근이 없는 풍요로운 땅에 가서 살 수 있는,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 때문이죠. 만약 기근이 없었다면 절대 이스라엘 그 야곱과 그 70명들은 그 자리, 삶의 터전을 결코 떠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7년 풍년과 7년 기근도 이 모든 것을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셉은요, 자신의 인생이 마감할 때까지 자신이 왜 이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야 했는지 정확히 캐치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자신을 통해 아버지와 가족들이 살 길을 얻었다는 정도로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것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코로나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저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 지금의 상황과 조금 오버랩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의 위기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 굉장히 큰 위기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경제적인 위기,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에는 모여야 하는데 모일 수 없는 것이 위기고요. 모이지 못하니까 신앙이 흔들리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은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코로나를 지나는 우리들은 모릅니다. 왜 이 시간들을 지나야 하는지, 그리고 이 시간이 그 미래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이 코로나 지금 지나는 이 시즌을 요셉이 감옥에 갇혀있는 시즌으로 비유하시면서 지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희들 이 시간이 만약 요셉이 감옥에 갇혀있는 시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역사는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반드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난 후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사실 이것은 위기가 아닌 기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혀서 그 이후에 일어날 일을 결코 상상도 못했던 것처럼 우리들 지금 이 어려운 시즌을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시즌이 지난 다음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반드시 그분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 역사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준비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준비되는 방법 다른 거 아닙니다. 걱정, 근심 있고 힘들고 어렵지만 요셉처럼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붙잡고 계속 그 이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내가 요셉처럼 하나님의 역사에 사용되어지고 있고 이미 이 인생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서 인정받고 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해석되어지는 인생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든 법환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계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은 그 파란만장한 인생을 지나면서 왜 자신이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는 발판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시대를 지나는 우리 지금 살펴보면 마치 요셉이 그 파란만장한 인생의 위기 가운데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들 인생 사실 쉽지 않습니다. 너무 힘든 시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지쳐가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가 결코 상상할 수 없는 주님의 역사의 발판으로 우리의 인생, 지금 이 시즌들이 사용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요셉처럼 하나님과 묵묵히 동행하며 살아가는 인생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